안녕하세요. 부안타샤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율마 밖으로 며칠 전에 내놨다고 그랬는데 토요일이에요. 토요일. 이게 이 율마를 제가 좋아해요. 많이들 좋아하시더라고요. 튤립도 이렇게 작게 활짝 폈는데 율마를 전지하려고요. 지금 제가 율마 전지할 율마 한번 이제 보여드리면, 지금 겨울 동안 웃자랐어요. 웃자라 가지고 이렇게 약간 형태가 살짝 망가졌다고 해야 되나, 형태가 이제 조금 틀어졌다고 해야 되나, 네, 원구형도 있고요. 이렇게 핫도그형도 있는데 사실은 원구형이 조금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율마 잘 키우는 법은 여러 가지 다른 분들도 말씀하시지만 세 가지예요. 하나는 햇볕, 그 다음에 통풍, 그 다음에 물관리. 대부분 겨울은 영하 1, 2도, 2, 3도 사는데 너무 추우면 생육에 지장이 있으니까 그렇게 잘 살지는 못하고요. 지금 이제 3월, 지금이 잠깐만요. 3월 21일 토요일이잖아요. 지금 대부분 꽃들도 이제 야외에 있던 꽃들도 이렇게 싹이 나가지고 서서히 싹이 돋아나고 있어요. 야외에 있는 꽃들 보세요. 라벤더요. 라벤더도 이게 프랑스 라벤더인데 벌써 색깔이 돋아나죠. 야외에 있으면 1월 달에 보통 프랑스 라벤더는 좀 죽을 염려도 있는데 노지에서도 좀 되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한번 천천히 한번 보시게요. 요건 풀이잖아요, 풀. 요거는 우리 촛대라고 했나요? 이렇게 예뻐요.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 다음에 이렇게 서서히 작약도 올라오고, 그 다음에 산수국도 지금 되고 있고요. 오늘은 그래서 이 율마를 한번 전지할 계획인데요. 어떻게 전지하는지, 어떻게 수형을 잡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그리고 전지되고 수형 잡은 상태에서 한번 어떤 식으로 변하는지 한번 이제 보셨으면 좋겠어요.